이분은 이제 시작을 재현미술로 봅니다. 재현미술. 재현미술이면은 르네상스 시기죠. 르네상스. 어떻게 보면은 헤겔이 종말을 서-, 고했다는 르네상스 이후에 그런 미술을, 어, 단토는 미술이 시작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뭐가 있었냐? 그 이전에는 이건 예술의 이전 시대인데, 어, 예술의 이전 시대인데, 에, 하나의 그 예술이 나오기 이전, 이전의 시대는 여기는 예술이 스스로 그 예술가들이 그 자신이 예술가라는 걸 인식하지 못했고, 그래서 예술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은 어떤 그 실용적으로, 어, 실용적으로 어떤 종교의 봉사를 했다. 아, 종교의 봉사. 그 르네상스 이전 예술은 교회를 위해서, 뭐 동양에서도 뭐 불상이나 불화나 이런 걸 보면은 그 종교를 위해서 봉사를 한 거죠. 봉사. 신앙에 도움이 되는, 어, 하나의 설명을 위한, 음, 방식이었었고, 이 르네상스 시대부터 본격적으로, 어, 이 재현 미술이, 예, 시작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어, 예술가들이, 어, 외부 세계를 재현하는 거에 골몰했다. 어, 재현하는 것. 이것이 예술이라고 생각한 거죠. 예술의 정의를 재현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뭐 그 당시에는 이것이 본질이라고 생각했지만 멀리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이거는 하나의 그 역사적인 해석이었다고 보는 거예요. 역사적인 해석이었다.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이론가가 이제 바사리라는 르네상스 시대 때 그 이론가입니다. 뭐 이 사람이 어떤 그 원근법이라든지 명암법 같은 그런 그 삼 차원을 만드는, 어, 그런 그 방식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그 체계화를 시켰기 때문에, 음, 단토는 이 르네상스의 재현 미술을 바사리에 의한, 어, 내러티브다 이렇게 얘기해요. 바사리 내러티브. 어. 이 내러티브라는 거는 하나의 그냥 이야기란 얘기죠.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란 얘기는 이 진리에 대한, 어, 어떤 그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이 불변하는 거죠. 이건 진리는 불변하는 건데 이야기라는 거는 변하는 거죠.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바자리식의 하나의 그, 어, 내러티브, 이야기라는 거죠. 바자리식의 해석이라는 거죠. 예술의, 예술에 대한 바자리식의 해석. 어, 해석이라는 말도 괜찮겠네요. 해석이다. 음. 그 말은 절대적인 진리가 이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 원근법이나 명암법을 통해서, 어, 외부에 있는 대상을 그대로 옮기는 거를 사실적으로 옮기는 것을 미술의 사명이라고 여겼다. 그 얘기입니다. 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미술이라고 생각하면은 이런 그 바자리 에피소드, 바자리 내러티브를 생각하죠. 그래서 어떤 그 사실적인 형태와 닮지 않은, 않은 경우에는 저것이 왜 그림인가라는 문제, 문제를 갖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꾸 뭔가 그 사실적인 형태를 읽어내려고 그러고, 이런 그 감상 태도는 바자리 내러티브, 이 르네상스 시대 때 그 재현 미술의 바라보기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왜 종말을 고하게 되냐면은, 어, 동영상, 십구 세기 오면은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동영상이나 이제 사진기 같은 것들이 에, 발명이 돼가지고 재현을 기계적으로 해내게 되죠. 기계적으로 재현을 해내버리면은 이 그림을 그려서, 어, 어떤 그 예술의 고유, 본질을, 미술의 본질을 주장하고자 했던 그런 방식이 무색해져 버리는 거죠. 왜냐하면은 동영상이나 사진은 너무나 쉽게 이 대상을 재현해내기 때문에, 아, 이것은 미술의 본질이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화가들이 이 재현을 추구하겠다는 그 의지보다는 뭔가 그렇다면은 미술은 뭔가라는, 어, 어떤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미술이 재현이다라는 이런, 어, 내러티브가, 음, 십구 세기에 오면은, 어, 이런 동영상이나 사진기 기술에 의해 가지고 종언을 고하게 된다 하는 뭐 그런, 어, 얘기예요. 음. 그러면 미술은 뭘까요? 이제 거기에서 그 어떤 그 미술이 이제 자, 다시 한번 자기 질문을 해 들어가는, 음. 이것이 이제 모더니즘입니다. 모더니즘. 음.
모더니즘 시기예요. 모더니즘 시기에서는 그 미술의 그 두 번째 역사가 시작이 되는데, 이 시기에서는 이제 재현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면서 어, 미술의 어떤 그 조건, 미술의 정체성을 질문하면서 각종 어떤 그, 어, 선언문들을 쏟아냅니다. 선언문들. 뭐 사조죠, 사조. 예술은 뭐 감정의 표현이다. 아, 예술은 어떤 무의식의 표현이다. 어? 또는 뭐 예술은 뭐 어떤, 어떤 상징의 표현이다. 여러 가지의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예술에 대한 주장을, 이 선언들을 내놓기 시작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특징은 어, 이 예술을 어, 매체성, 매체성을 통해서 어떤 정체성을, 예, 미술의 정체성을 찾고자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트라는 거는 어, 형식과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형식 플러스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내용이라는 것은 모든 분야에, 모든 장르에 다 공통되는 거지만, 이 형식, 형식은 그 장르의 어떤 순수성을 이게 보장해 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형식을 이루는 것이 곧 매체라고 생각한 거죠. 이것이 매체로 이루어져 있고, 그 매체의 특성을 드러내는 것이 모더니즘의 방향이 됐다. 아. 그래서 회화는 어떤 캔버스라는 매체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캔버스에다 물감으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이차원적이니까 이 매체를 회화에서는 평면성이라고 보는 거죠. 평면성. 그리고 뭐 조각은 뭐 조각의 어떤 매체라는 것은 돌이나 돌 또는 뭐 청, 브론즈, 나무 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각 그런 그 재현이 빠진 상태에서 그 매체의 특성이 드러나게 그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 예술이 이제 미술이 추상, 추상화가 되는 거죠. 추상화 쪽으로 나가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예, 형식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형식주의를 이론적으로 지지한 사람이 이제 그린버그이기 때문에, 미국의 평론가 어, 그린버그가 이 모더니즘의 형식주의를 지배했기 때문에, 주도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그린버그 어, 내러티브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린버그 내러티브. 근데 이런 그 그린버그 내러티브는 어디서 종말을 고하냐면은 어, 팝아트의 등장.
앤디 워홀의 이 팝아트가 등장해가지고, 어, 이제 그 문제에 봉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앤디 워홀이 그 슈퍼에 있는 그 브릴로 상자를, 어, 전시장에 에, 자기 조수를 시켜가지고 그대로 만들어가지고 갖다 놨어요. 그러면은, 어, 슈퍼마켓에 있는 브릴로 상자와, 에? 실제 작품으로서 전시장에 있는, 어, 브릴로 상자 사이에는 지각적으로, 어, 지각적으로 식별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지각적으로. 눈으로 보기에는 똑같다 그거예요. 예. 근데 이 팝아트는 굉장히 그 중요한 그런 예술로, 어, 이제 주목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은 이 팝아트를, 어, 예술이 되게 하는 것이 뭐냐는 거죠. 예. 단토의 관점은 그 예술에는, 예술에는 어떤 개념, 어떤 그 사유가 있고, 예술가의 사유가 있고, 어, 그것이 물질로 드러났을 때 어떤 그 지각적인, 지각적인 어떤 형식이 있고, 지각적 형식, 지각 형식이 있고, 뭐 사유하는 어떤 정신이 있고, 사유 정신과 지각 형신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근데 이 지각하는 그 형식 방식은, 어, 이게 이제 슈퍼에 있는 거와 전시장에 있는 것이 똑같다는 얘기죠. 자, 이 문제는 뒤샹의 작품에서도 똑같아요. 뒤샹의 그 레디메이드, 앤디, 그 변기를 전시장에 갖다 놨을 때, 그 산업용 변기와, 어, 전시장에 있는 변기 사이에는, 어, 지각적인 식별 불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죠? 지각적으로 식별이 불가능하다. 근데 이게 왜 아트, 예술이 되냐는 거죠. 팝아트가 왜 예술이냐. 이 단토의 주장은, 어, 그거는 이 지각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사유 때문에 그렇다. 이 사유 정신, 그 작품 속에 들어있는 그 앤디 워홀의 정신, 그 정신이라는 것은 뭐 이게 어떤 그 예술계, 아까 말한, 아, 예술계의 분위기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그 유행했던 예술이 추상표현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추상표현주의에 대한 저항, 저항이 여기에는 들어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일상, 일상이 곧 예술이다라고, 어, 일상과 예술을 동일시하려는 앤디 워홀의 그 예술에 대한, 어, 이런 그 사유가, 사유가 거기에는 들어있다는 거죠. 이것이 예술이게 하는 것이지, 이게 지각적으로 뭐 잘 그렸다, 여기서 모더니즘에서 형식주의에서처럼 이게 지각적으로 잘 뭐 미적인 효과가 있어서 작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이런 그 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또는 뭐 이것이 어떤 소비사회의 그 미국의 자본주의 소비사회의 특성을 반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어떤 정신적인 부분이죠. 음. 조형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래서 팝아트 이후에는, 팝아트 이후의 예술을 단토는 아, contemporary, contem, contemporary art라고 얘기를 합니다. 컨템포러리 아트. 여기서는 어, 이제는 이제 사유가 중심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예술의 특징이 지각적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철학적인 사유에 있기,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형식에서, 여기서는 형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조형적 형식에서 예술의 본질을 추구했던 모더니즘은 종말을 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정신 자체, 이 절대 정신, 이 정신 자체가 곧 예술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예술의 종말에 이르렀다. 아. 이제 진짜 예술의 종말을 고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 정신이 예술이라면은, 어, 이 정신을, 정신의 속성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자유라고 그랬죠? 자유. 예, 자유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양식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어떤 장르의 구분이 사라진다는 거죠. 뭐 그림이니 조각이니 영화니 사진이니 출판이니 패션이니 섬유니 이런 기존에 나눠놨던 이런 그 장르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 다원화되는 특징을 이제 다원주의라고 부릅니다. 다원주의. 다원주의. 예술의 종말 이후에 에, 나타나는 중요한 특징이 이 다원주의다라고 보는 거예요. 다원주의. 이 모더니즘이 이런 재현의 내러티브에서, 어, 벗어나 가지고 뭐 한동안 자유를 누렸지만, 어, 또 이런 그 매체성 또는 물질성의 이런 내러티브가 팝아트 이후에는 하나의 그 정신이 중시되는, 철학적 정신이 중시되는 다원주의로 넘어가 버리면서 가지고 이제 새로운, 어, 자유를 누리게 됐다. 폭넓은 표현의 자유를, 자유를 누리게 됐다. 아, 그런 얘기가 이제 그 단토가 말하고자 하는 어, 예술의 종말 이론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예술가들은 그야말로 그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죠. 자유. 뭐든지 해도 되고요. 어. 무엇이든지 예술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이 컨템포러리의 특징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모더니즘 이후의 특성을 이제 포스트 모던, 여기를 이제 포스트 모던이라고, 포스트 모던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에, 단토는 이 포스트 모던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컨템포러리 아트라는 말로 대체하고자 해요. 왜냐하면은 그 모던 이후라고 했을 때, 모던 이후라고 했을 때 이 모던의 속성이 여전히 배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해체적인 성격이죠. 해체적 성격인데 어떤 그 지향하는 지점이 모호해요. 포스트 모던은. 근데 컨템포러리 아트는 그 지향하는 지점이 분명해요. 분명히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유죠. 자유. 이 절대 정신에 의한 이 자유를 지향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어, 예술 이꼬로 아트는 그 철학이, 철학이 되는 거죠. 철학적 사유.